중앙대학교 이한림 교수팀에서 차세대 빔포밍 안테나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빔포밍이란 다수의 안테나를 배열하여 전자기파 신호를 특정 방향으로 집중시킬 수 있는 기술인데요. 특히 밀리미터파 대역을 활용한 차세대 5G 및 6G 통신 기술뿐만 아니라 레이더 응용 분야 및 IoT 센서 생태계 내에서도 핵심 기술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통신 기술은 초고속, 대용량 데이터 송수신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밀리미터파 대역의 활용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밀리미터파 대역에서는 전파의 전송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전파를 집중시켜 방향성을 제어하는 빔포밍 기술을 활용해야 합니다. 빔포밍 기술에서는 전파의 세기가 가장 집중된 메인빔의 방향을 조향하여 원하는 기기와 정보를 송수신해야 합니다. 이때 메인빔을 조향할 수 있는 각도가 해당 빔포밍 안테나가 커버할 수 있는 서비스 영역으로 저희가 개발한 빔포밍 안테나는 광각 빔조향이 가능한 새로운 안테나입니다. 저희는 다중폴 안테나라는 새로운 구조의 안테나를 통해 단일 안테나에서 방사되는 필드의 영역을 넓히고 이를 다수의 안테나, 즉 배열 안테나로 확장하여 빔포밍 각도를 기존의 안테나 대비 획기적으로 넓힐 수 있었습니다. 또한 넓은 영역에 대해서 전파를 방사하기 위해서 기존의 물리적으로 굴곡진 콘포멀 형태가 아니라 물리적으로는 평면형 구조를 유지한 채 전기적으로 conformal한 형태의 안테나라는 의미에서 Electrically Conformal Antenna Array ECAA라고 기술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빔포밍 기술은 초고속, 초저지연, 초연결을 목표로 하는 미래 서비스에 반드시 필요한 기술인데요. 더 빠르게 진화하는 모바일 기술은 물론 사물 인터넷 기반으로 수많은 데이터를 주고받는 스마트 산업 현장, 4차 산업의 핵심인 다양한 분야에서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안테나 구조를 활용한 빔포밍 안테나 모듈의 경우 시스템 효율성 및 전기적 특성 측면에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빔포밍 안테나 부품의 경우 저전력, 광각 방사 소자, 광각 빔조향 특성, 빔조향 시 메인빔의 낮은 이득 변화율, 그리고 필요한 배열 안테나의 사이즈를 최소화하여 전체적인 물리적 사이즈를 줄임과 동시에 필요로 하는 전체 부품의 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빔포밍 안테나는 빔을 제어하기 위한 빔포밍 칩이 함께 결합되어야 하기 때문에 안테나 모듈 제작에 용이한 평면형 안테나 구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존의 평면형 안테나 구조를 활용할 경우 단일 안테나의 빔폭이 90도 내로 형성되기 때문에 이를 배열 안테나로 확장하여 빔포밍에 적용할 경우 빔 조향이 가능한 범위 역시 90도 내로 제한되게 됩니다. 따라서 제한된 빔을 넓은 영역으로 커버하기 위해서 배열 안테나의 사이즈를 크게 한다든지 conformal한 형태로 안테나 모듈을 가공하는 등의 시도를 해볼 수 있지만 앞서 말한 안테나 부품의 요구사항과는 거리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다중폴 안테나를 기반으로 한 ECAA의 경우 기존의 평면형 안테나와 동일한 사이즈 내에서 140도 이상의 빔 조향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세대 통신 부품의 요구사항을 만족함과 동시에 광각 빔 조향 또는 빔 스캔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한림 교수팀의 차세대 forming 안테나 부품 기술은 통신 분야뿐만 아니라 무인 차량과 무인 항공기, 공간 활용성과 이동성이 높은 드론, 차세대 저궤도 군집 위성 기반 네트워크 구축, 무인 로봇과 다양한 데이터가 오가는 4차 산업 관련 스마트팩토리, 물류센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차세대의 모바일 통신을 포함하여 위성통신, 레이더, 스마트 교통, 공장, 도시, 무인이동체 등 밀리미터파 대역을 활용할 수 있는 응용 분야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밀리미터파 대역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부품 기술의 부재 및 응용 서비스의 부재 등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밀리미터파 대역을 필요로 하는 서비스들이 윤곽을 드러내고 빔포밍 안테나 기술과 더불어 다양한 밀리미터파 요소 기술들이 함께 상용화되어 저희가 개발한 기술이 핵심 기술로 사용되었음 하는 바람입니다.
차세대 빔포밍 기술 연구 개발이 가져올 5G 그 이상의 세상, 상상이 되시나요? 우리 일상에서부터 산업 전반에 이르기까지 기술이 세상을 더욱 빠르게 미래로 이끌어가고 있는 지금, 이한림 교수팀이 보여줄 내일이 더욱 기대됩니다.